닫을 때까지 그대로 시설 그대로예요. 그대로. 위생업소고 주점업은 항상 청결하고 밝아야 돼요. 그래 이제 우두컴하고 뭐 이러면은 어디 뭐 사람 때려 잡는 것 같은 분위기, 그런데 누가 술 먹으러 가서 그런 분위기에서 우리가 분위기를 바꿔줘야 돼요. 자꾸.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은요, 제가 엊그저께도 신문 이렇게 읽어보니까 대낮에 단란주점 가는 사람들, 이게 제목이에요. 신문기사 제목이에요. 예? 대낮에 단란주점 가는 사람들. 그 여러분 왜 그 제목이 왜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 아세요? 혹시 그 제목이 왜 그런지 모르세요? 요새 담배 필 데가 없어요. 음식점에서 담배 못 펴요. 흑염점에서 못 펴요. 스타벅스 커피숍에서도 담배 못 펴요. 길바닥에서도 담배 못 펴요. 단란주점 펴도 돼요. 단란주점. 그래서 이게 왜 담배를 식당도 못 피고 흑염점도 못 피고 다 못 피는데 왜 단란주점에 대낮에 가느냐? 담배 피러 가는 거예요. 담배 피러. 그러니까 담배 피러 어디 가느냐? 단란주점에 가서 담배 피니까 그럼 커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커피. 그러니까 커피숍에 밥 먹고 커피숍에서 커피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단란주점에 커피 먹으러 가는 거예요. 담배 피려고. 그리고 소파에 가서 다리 쭉 뻗고 편안하게 뭐 룸이니까 얼마나 편안해. 그래서 요새 대낮에 단란주점 가는 사람들이 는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한테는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우리한테는 또 기회예요. 정부의 금연 정책이 어떻게 보면 단란주점 영업에는 조금 더 덕을 주는 하나의 기회라고. 실제로 여의도 같은 데는 단란주점에 제가 전번주에 아까 있지만 무슨 집회가 있어 우리 직원 데리고 여의도 단란주점에 갔는데 그 집에 뭐 방도 많더구만. 5개인데 방 다 쳤어요. 다 대낮에. 그러면 여러분 낮에 그거만 생각해도 그 내가 커피 얼마씩 받느냐 했더니 근데 참고로 단란주점에서 커피를 판다 그러면 안 돼요. 커피를 판다는 건 안 돼. 과일을 파는 건데도 커피를 파는 건 안 돼. 커피는 공짜로 준다고 그래야 돼요. 덤으로. 덤으로. 그러면 그 얼마씩 받느냐? 한 사람 5,000원씩 받아. 5,000원씩. 4명이면 2만 원이에요. 과일 그 사과 뭐 조금 쓸어다 주고 커피 주고. 커피 주고. 어? 그 2만 원 받더라고. 그거 괜찮잖아요. 그거. 방 다 찼더라고. 그래서 그게 물론 지역에 따라서 다 된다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뭐 우리가 단란점이 좀 변두리에 이렇게 좀 외진 데도 있는데야 낮에 뭐 하면 되겠어요. 또 그런가 하면은 우리 그 여성분들이 뭐 여성 마찬가지예요. 여자분들도 담배 피우고 뭐 하고 개하고 하는데 식당에 가서 하지만.